여러분, 리플 개미털기 종료? 안심하긴 이릅니다. 현재 반등이 나온 모습을 보고 개미털기 끝났다, 이제 다시 한번 상승으로서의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 믿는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반등이 나온 자리 지켜내지 못한다면 리플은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리플이 올라탈 자리와 리플이 하락 돌파하면 안 되는 자리, 이 두 가지가 명확하게 존재하고 있다. 현재 리플은 30분 봉과 1시간 봉 일목구름 지표를 하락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1시간 봉과 4시간 봉 이평선 부근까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청산맵 보시면은 롱 물량들이 어디에 있다? 2.9533에 있기 때문에 롱 물량들을 청산시키면서 2.93 부근까지도 한 번에 급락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의 상황과요, 개미털기가 끝나지 않았다면 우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대비를 해야 될지 매매 타점까지 알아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대박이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10월 6일 12시 17분 리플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별로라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지금 3초만 들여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리플의 현재 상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리플 어제 비트코인 신고점 달성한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함께 이런 상승분이 나오긴 했어요. 그러나 다시 한번 한꺼번에 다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현재는 앞서 보신 것처럼 30분 봉의 일목구름 지표를 켜보시면 일목구름 지표를 하락 돌파했으며 1시간 봉의 구름대 또한 하락 돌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필 크로스되는 지점에서 하락 돌파를 실행하였다. 그러나 지금까지는 200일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이평선이 뭐죠? 우리가 추세를 확인할 수가 있는 지표입니다. 이평선을 간단하게 활용해 보자면 이평선을 어느 쪽으로든 상승 돌파든 하락 돌파든 이렇게 돌파를 했을 때 재돌파를 성공한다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오고, 하락 돌파를 했을 때 재돌파를 실패한다면 이렇게 추가적인 하락분이 나오는 추세 전환의 시그널로 활용할 수가 있다. 그럼 지금도 이평선이 2.94 부근인데 이평선의 하락 돌파 후에 캔들이 밑에서 형성이 된다면 하락 추세로의 전환이 된 거기 때문에 우리는 추가 하락에 대한 대비를 꼭 해둬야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하락한다 이건 아니지만요. 여러분, 상승만 보고 지금 롱 사셨는데 갑자기 여기서 급락이 나온다. 이런 손실 대비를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다. 상승이 나오면 당연히 좋은 거죠, 우리에게는. 그러나 하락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비트코인 시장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CD의 손실을 최소화해야 된다. 손절과 손실을 최소화하는 사람만이 꾸준하게 우상향 계좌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보신 청산맵 지표 잠시 살펴보자면요. 2.95부터 밑에는 2.933까지 롱 청산 물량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평선이 어디다?
2.94 부근이다. 2.94 부근에 정확하게 롱 물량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94가 뚫리게 된다면 청산 물량들 2.93까지 한 번에 털면서 내려갈 거기 때문에 급락에 대한 대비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일목구름 지표 4시간 봉을 확인해 보시면은 1시간 봉 30분은 일목구름대 밑에 있지만 캔들이 지금은 구름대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지금 자리를 지지받으면서 1시간 봉에서 일목구름 지표가 크로스되는 부분, 이곳이 3달러 부근인데요. 이 3달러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지 못한다면 추가적인 여기서의 횡보나 하락 추세로 전환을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하락이 있다면 어디까지 하락이 있을 것인가? 저는 1차적으로 일목구름 지표의 span 2 자리인 2.9달러 부근까지 1차 하락이 나올 것이고, 이곳마저 뚫리게 된다면 최근 상승이 나오기 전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죠. 2.81 부근에서 2차 반등과 이곳까지 하락 돌파한다면 매집 구간 또는 저점까지도 하락분이 나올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롱 물량들을 전부 다 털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다. 그러나 이런 하락이 있어도 우리는 반등 구간을 찾아서 매수를 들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차트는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바뀌고 호재나 악재, 외부 이슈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 하락 추세냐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 장이다. 어제도요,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무작정 오른다, 상승 시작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고 소통방에서는 오히려 쇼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소통방 보시면 오후 5시 40분경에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달성하고 하락하고 있으니까 추가적인 매수세가 없는 걸로 보인다. 여태까지의 신고점 달성 시 비트코인은요, 수익 실현과 함께 급락이 나왔었죠. 그렇게 아직 알트코인 불장도 아니기 때문에 리플이 decoupling으로 혼자서 상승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판단을 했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쇼 타점을 드렸으며 진입가로는 시장가로 우리는 3.05 부근에서 진입을 했고, 익절가 어디로 드렸냐? 1시간봉 200일 이평선 부근 2.9567에서 전량 익절 또는 1차 익절 진행하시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진입을 했고요. 1차 익절을 진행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 관점과 타점 따라오신 분들은 3%의 수익률을, 우린 레버리지 몇이었다? 15배였기 때문에 45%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저 또한 말씀드린 것처럼 익절을 했고요. 왜 지금 또 가지고 있느냐? 앞서 말씀드렸죠. 2.94 부근을 하락 돌파가 된다면 롱 청산과 함께 큰 하락분이 나올 것이다. 어디까지? 저는 2.9까지도 1차적인 하락을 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이고 3달러를 다시 상승 돌파한다면 전량 익절 예정입니다. 여러분, 지금 장은 이처럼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고 변동성에 대한 대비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이런 지표들이나 과거 차트, 프랙탈 이론을 활용해서 진입가, 익절가를 설정하시고 매매 계획을 꼭 세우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혼자 계획을 세우시거나 매매 타점 잡는 건 좀 어렵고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가지 지표들이나 채널들이나 빗각들 그려놓은 지지 저항 구간을 확인하기 쉽게 정리해둔 트레이딩뷰 링크와 단기 시나리오 파일을 보내드리고 있고, 그래도 혼자 하기 힘들다, 실시간 타점이나 대응법 필요하신 분들 제가 운영 중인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존재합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가지는데 여기에다가 세 글자 소통방 적어서 문자 주시면 빠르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관점, 실시간 타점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시고, 각종 지표들로 지지 저항 구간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지 또는 저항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됩니다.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해 주시고 안내받으실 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가능하시니까 읽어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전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구글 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번호 010-5642-1237로 대박 또는 필요하신 사항들 문자 주시면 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플이 2.94 부근을 하락 돌파한다면 롱 물량 청산들과 함께 다시 한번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단기적인 반등 구간에서는 우리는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겠고, 장기적인 홀더 분들이라면 밑에서 주워갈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락 시나리오 알아보자면 하락 시나리오 1차 진입가 1시간봉 이평선 부근 2.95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익절가 일목구름 지표의 span 1 자리 2.982 부근 1차 익절 진행하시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 하락이 있다면 2차 진입가 4시간봉 일목구름 지표의 span 2 자리 2.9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2차 진입 후의 목표가 또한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플 아직까지는 이평선을 하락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락 추세로 전환은 되지 않았다. 리플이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접어들려면 1시간봉으로 봤을 때 span 2 자리죠. 3달러 부근을 상승 돌파하는 걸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 3달러가 구름대만 있는 게 아니라 주봉 차트에서 간단하게 리플의 채널을 그려보시면 이렇게 선들에서 지지와 저항 구간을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와 같은 채널을 그리지 않았더라도 이곳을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으로 보고 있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주봉 채널의 노란 선과 하늘색 선의 사이가 3달러이기 때문에 이곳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줘야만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상승분이 나오겠구나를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대한 상승 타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진입과 주봉 채널의 추세선 3달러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1차 목표가 1시간봉 오더블럭의 하단선 3.034 부근에서 1차 익절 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계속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익절가에 도달하지 못하고 저항을 맞는다면 전량 익절하셔서 꼭 시드를 지키셔야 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정리해보자면 리플은 4시간봉 200일 이평선 2.94 부근을 하락 돌파한다면 하락 추세로의 전환과 청산맵에서도 2.94 부근에 롱 물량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개미털기에 대한 대비를 해야 하며 2.94 부근을 계속해서 지지를 받으면서 3달러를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이 보인다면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상승분을 보려면 비트코인이 123.6K 부근을 지지를 받아줘야만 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차트에서 고점과 변곡점, 고점을 이어서 채널을 만들어 보시면 이렇게 추세선마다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하락 추세로 전환됐을 때도 이 초록색의 추세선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하며 주황선까지 하락 돌파하자 패닉 셀이 가속화되면서 이런 하락분이 나왔었는데 지금 리플이 2.94 부근을 버텨내지 못한다면 이러한 모습이 똑같이 나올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상승 돌파했던 이 하늘색 추세선을 지지받는 것이 상당히 우리에겐 중요한 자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캔들이 이처럼 밑에서 형성되면 추가적인 하락분이 나올 거다. 어디까지? 120K까지도 하락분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같은 장은 비트코인 차트도 확인해야 되고 확실하게 지지 저항 구간을 알고 매매 계획을 세우셔야 되는 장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계획 세우기 좀 어렵고 내 계획이 맞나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진입가와 목표가를 자동으로 알려주는 자동매매 지표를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자동매매 지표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매매 타점들이나 대응법들을 코드화해서 만든 지표인데 바빠서 차트 볼 시간 없는 직장인분들 또는 혼자서 매매하기 너무 두렵다 하시는 코린이분들 위해서 만들어 왔습니다. 사용법도 정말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먼저 이 지표는 15분, 30분, 1시간 봉에서 정말 잘 맞습니다. 이렇게 로켓 모양이 뜨면 매수, 롱을 진입하시고 화살표 모양이 뜨면 매도, 숏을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예시로 8월 22일 날 파월의 연설 이후에 이런 급상승 때 로켓 모양 뜬 거 보이시죠? 이때 매수를 들어가고 화살표 모양에서 익절을 진행하셨다면 4.5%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고, 또한 제가 뭐라 했나요? 화살표 모양이 뜨면은 숏 진입각이 나오는 거다. 만약에 숏까지 진입하셨다면, 스위칭을 하셨다면 이러한 수익까지 챙겨갈 수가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 지표가 100% 전부 다 맞진 않습니다. 이렇게 큰 추세에서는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나 횡보하는 장에서는 큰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매매 타점으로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자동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습니다. 이 지표도 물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거기에 딱 두 글자 자동이라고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되십니다. 빠른 시일 내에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 기타 버튼 체크하시고 자동 매매 지표 적어주시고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시니까 읽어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전부 체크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 이런 거 좀 귀찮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대박 또는 자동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찍음에 따라서 이제 곧 알트 불장이 올 것이다. 이미 진입해 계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 있을 겁니다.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전부 현물까지 포함해서 그런 분들 어디서 진입할지 어디서 익절할지 고민이실 텐데 그런 분들 위해서 1대1로 종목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현물 물려 계신 분들이나 새로 진입하고 싶은데 어디서 들어가야 되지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종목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상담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현물 종목들, 뭐 리플, 비트코인, 도지, 이더리움 같은 코인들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지, 익절가와 내가 물려있는데 어떻게 탈출해야 될까요? 이런 대응법들, 신규로 진입하고 싶은데 지금 자리 어떤가요? 어디서 진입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부분 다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통방에서도 많이들 물어봐 주시지만 소통방에서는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일일이 한 명 한 명 답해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1대1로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하시는 방법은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상담도 물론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을 겁니다. 휴대폰이신 분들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데 거기에 두 글자 상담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PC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되는데 무료 10분 1대1 투자 상담 체크하신 다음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구글 폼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제 번호로 대박 또는 상담 이렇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신청 완료되십니다. 자, 오늘 함께 리플 추가적인 개미털기가 진행된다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될지 그에 대한 대응법과 매매 타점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